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술 한잔 했습니다. 오늘은 좀 기분이 안 좋아서, 아침부터 기분이 안 좋아서 술 한잔 했는데, 기분이 안 좋을 때마다 제가 자주 보는 유튜브 방송이 있어요. 쇼펜하우어. 아니 뭐 쇼펜하우어가 정답을 얘기하는 건 아니, 아니지만 뭐 여기저기 많이 들어봤을 때 쇼펜하우어 아저씨가 철학자거든요. 철학자가 이게 전문가지 않습니까? 철학자는 이 인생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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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해서 책을 쓴 건데, 그래서 요즘에 이 책이 많이 팔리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저는 처음부터 어 괜찮다고 느껴서 쇼펜하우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엄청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해외에서 살아보니까 마음에 와닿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오래 했고 이십삼 년 했습니다. 이십삼 년. 한 직장에서만 이십삼 년 하면서 수많은 사람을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과 인간관계를 했고, 이제 다 때려치우고 베트남 와서 산 지가 지금 오 년째인데 살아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인간관계 했을 때와 지금 다 때려치우고 지금 인간관계를 할 필요가 없을 때와 입장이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아직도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무슨 돈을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인간관계를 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싫은 미소를 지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립서비스를 해야 되고, 그런 분들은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고, 근데 오 년 뒤, 십 년 뒤, 십오 년 뒤면은 결국에는 오게 될 일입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 영상은 한번 그냥 아 듣고 넘기셔도 되고, 근데 저처럼 직장생활 다 끝내고 본인이 독립적으로 사시는 분들은 좀 생각을 해볼 문제 아닌가 싶습니다. 쇼펜하우어가 얘기하는 거는 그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휘둘리지 마라. 어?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해라. 인간은 영악하기 때문에, 인간은 정말 영악하고 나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사기를 많이 당할 수가 있고 상처를 많이 받을 수가 있다. 그게 핵심입니다.
저도 베트남 이렇게 오 년 살면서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 저는 그냥 생각이 그랬습니다. 아, 베트남 가면 남한테 의지하지 말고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베트남 와서 보니까 베트남 뿐만이겠습니까? 뭐 태국을 가든 미국을 가든 유럽을 가든 어딜 가도 똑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끼리 만나면 물론 우리 불알 친구들처럼 아무 바라는 게 없을 친구도 있지만, 제가 사회에서 이렇게 만나보면 결국 인간들은 자기가, 자기가 이득이 되기 위해서 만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그걸 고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해외 나가서, 해외 나가서든 국내에 살든 은퇴를 하고 나서 혼자 살게 되면 어떻게 살 것인가, 그걸 고민해 보면 본인만 생각하십시오. 본인만. 본인만 행복하고 본인만 추구하는 것을 행동하는 게 그게 최고입니다. 제가 오늘 뭐 술 한잔 했기 때문에 모든 걸 기억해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쇼펜하우어 책을 좋아하고 책도 읽었고 유튜브를 많이 보다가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느끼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인생은 독고다이입니다. 그래서 남한테 의지할 필요도 없고 남한테 사기쳐서 피해줄 필요도 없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그게 최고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